어, 이제 마지막 나오실지. 자, 예. 아, 과연. 아시아! 이걸 왜 뒤집노? 좋아요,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. 오늘 민앤마이노 하남점에 왔는, 본점에 왔는데, 일단은 또 우리 유도 선수들 악력이 얼마나 센지, 유도 선수이기 때문에 악력이 진짜 남다를 겁니다. 어찌 보면 아까 연습할 때도 물론 제가 빨리 끝내가지고 기술을 못 봤지만 어 그래도 악력 하나는 죽여주더라고요. 특히 기대되는 분은 아무래도 우리 관장님과 우리 최민호 선배님 두 분이 좀 많이 기대될 것 같고요. 그리고 그 다음에는 뭐 아까 전에 저한테 어 지셨던 형님들, 제가 지금 제 아구임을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볍게, 정말 가볍게 지었는데 오십삼 킬로그램 나오네요. 자, 악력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그냥 재는 방법은 딱 해서 정확하게 딱 한번 재면 끝입니다. 예, 아시겠죠? 자, 바로 재겠습니다. 시작! 어우, 자, 우와,
야, 안 됐어.
사십오 정도 나옵니다. 어. 자, 하는 방법 봤죠? 자, 바로 가도록 할게요. 자, 자, 하나, 둘, 셋! 힘이 세요, 이 양반이. 됐습니다. 우와, 오십칠, 현재 일 등입니다. 야, 이 친구가 창던지기 아닙니까? 어, 창던지기 전국 일 등이랍니다. 자, 가볍게. 자, 세게. 하나, 둘, 셋. 자, 자, 이쯤 되면 아, 오십오. 엄청 세요. 예, 상당히 센 친구입니다. 이쯤 되면 이제 우리 요 악력기 회사에서 어, 저한테 이런 것도 한 개씩 좀 보내주시고 하셔야 될 때가 됐는데 아직 소식은 없네요. 자, 다음 나오세요. 이야, 이 친구 몇 학년이죠? 중이 중에 제일 힘셉니다. 자, 바로 하나, 둘, 셋. 자, 오, 삼십칠. <laughs> 예, 아, 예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중학생 중에 센 편이에요. 자, 다음 나오세요. 자, 다음 바로 시작. 자, 오십사, 현재 삼 등입니다. 오십사. 자, 다음 하나, 둘, 셋. 어, 미끌렸는데 오십오 점 사. 상당히 센 편이에요, 여러분들. 야, 오늘 유도복을 탔던 행운아 우리 친구 쌍보조개의 주인공. 자, 하나, 둘, 셋. 했어요? 오, 사십사인데 사십삼. 저 윤재구. 아, 갔냐 윤재구? 어. 자, 다음. 자, 준비 시작. 됐습니다. 사십팔 정도 나왔습니다. 민앤마이노 유도 실력은 뛰어나지만 악력은 그냥 보통. 자, 다음 나오세요. 자, 오, 우리. 자, 준비. 하나, 둘, 셋.
자, 센 편입니다. 오십육 점 나왔습니다. 오십. 자, 하나, 둘, 셋. 오, 힘은 몇 살이에요? 고삼이요. 아, 아, 예? 고일이요. 어, 고일 중에는 최고, 최고 많이 나왔다. 오십일. 자, 다음. 자, 하나, 둘, 셋. 어, 오십이 점 구. 다들 오십은 넘네. 오십 넘으시면 센 거예요. 자, 해보세요. 하나, 둘, 셋.
와, 육십 역시 국대.
무슨 국대인데요?
아니요, 그냥 국대라고.
육십육 점 영.
얼굴이 국대라.
와, 도복만 못 받았지 최고네요. 자, 여성분도 한번 해보세요. 자, 자, 다칠 수도 있으니까, 예. 아, 더, 더 할까요? 당연하죠. 하는 방법 아시죠? 가르쳐 드릴까요? 아, 예, 하세요. 예, 아, 예. 하나, 둘, 셋. 오. 이십칠 점 구. 현재 꼴등입니다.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야, 여성분들 중에서는 센 편이에요. 자, 자, 하나, 둘, 셋. 센데? 오, 삼십삼 점 육. 아까 어떤 형보다 세네요. 어, 세실 것 같아. 이런 분이 힘 세거든요. 예, 하나, 둘, 셋. 과연 사십팔 점 육. 예. 오, 왼손잡이십니다. 자, 하나, 둘, 셋. 현재 왼손잡이는 처음이거든요. 왼손잡이 중에 일 등입니다. 오십일 점 오. 예, 왼손 세게. 어, 세게. 하나, 둘, 셋. 오, 이십칠 점 칠. 현재 이 등입니다. 어, 우리 또 민앤마이노 우리 관장님이신 우리 또 김민규 선배님께서 한번 나오셔가지고. 자, 하나, 둘, 셋. 과연? 오, 육십오 점 일입니다. 어, 아직 살아 계시네요.
아, 관장님 왼손잡이, 관장님 왼손잡이, 관장님 왼손잡이.
어, 어, 왼손, 어, 왼손. 자, 하나, 둘, 셋.
관장님 원래 유도 힘으로 하는 사람이 아니에요.
칠십삼 점 삼. 자, 그러면 이제 어, 현재 오른손 왼손 일 등이십니다. 예, 박수 한번 주세요. 자, 그러면 과연 어, 이제 마지막 한... 나오실지. 자, 예. 아, 과연 유도는 아부임이 제일 중요하죠. 어, 잠깐만, 뭐 잘못된 것 같은데. 사십팔. 아, 다시, 다시 한 번만, 예, 죄송합니다. 지금 얘보다 안 나왔어요. 예, 자, 다시. 다시 한 번만, 오른손 한 번만. 예, 장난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.
어, 사십팔.
<laughs> 사십팔 점 일.
이거 약간 유튜브 각 나왔는데.
예. 자, 그러면 자, 아, 우리 얼굴이 빨개지셨습니다.
재밌게 따라 나오겠는데.
지금 왼손 그럼 한 번만 더. 왼손은 또 폭발적으로 셀 수도 있어요. 유도는 아구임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되면. 둘, 셋.
와, 유도의 법칙이 바뀌네.
사십오 점 구. 잠깐만요. 제가 한번 짜볼게요.
기계가 고장난 것 같은데 이게.
최민호 선배님 깼습니다. 육십사 점 육. 어, 자, 다시 한 번 더. 예. 오, 유도는 아구 힘이 그게 중요하진 않을 수도 있습니다. 아, 기계는 정확합니다. 사십오 점 삼. 아, 예. 아, 고생하셨습니다. 예. 오늘의 일 등이신 우리, 예, 관장님. 진심을 담은 박수. 야, 관장님의 또, 예, 또.
전성기 때는 뭐 한 백삼십 정도 나왔는데.
아, 예, 예, 아, 알겠습니다. 네네, 알겠습니다. 그러면, 자, 여러분들 악력 테스트는 여기서 종료를 하고 조금 충격적이네요. 예, 알겠습니다. 여러분들 좋아요, 구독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마, 고맙습니다. 예. 뒤에 저 악력기 그 끝에 뭐 저한테 뭐 악력이 약한 이유가 있다, 뭐 계속적으로 뭐 방송에 나가야겠다, 이거는 재밌는 얘기다 이렇게 하시는데, 악력이 사십오 점 뭐 이렇게 나왔는데 여성분보다 지금 좀 작게 나왔어요. 조금 세신 분보다. 아니 그 혹시 선배님 뭐 악력에 대한 뭐 약한 이유가 아까 전에 계속 변명을 좀 하셨는데 예, 무, 무슨 이유시죠?
네. 어.